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
수반에 놓고 봤던 돌인데요.
우리 박근도 대표님 보고 계시나 모르겠어요.
수반에 놓고 봤던 돌인데, 예, 물 한번 뿌려봐요.
지판에 놓고 봐도 되겠는데요. 밑자리가 좋아서 이렇게. 예.
이거 물을 쳐야 돼. 수반돌이라.
자, 이 작품 예, 여러분들 3만부터 예, 시작해서 가보겠습니다.
수반돌이에요.
아, 물 씻김은 아주 잘 돼 있어요.
주름 봐요. 주름.
네, 주름 좋고요. 자, 사이즈 알려드릴게요.
오에 주름.
장이 25 나오고요. 고가 뒤가 조금 높네요.
예, 수반에 놓고 봤던 돌.
고가 9.5, 10 나오네요. 폭이 14, 15 나오네요. 15. 자, 이 작품 3만부터 출발해서 가보겠습니다.
자, 이거 한번 보여드려야죠. 조직을.
예, 아, 조직 좋네요.
이야, 수반에, 예.
이렇게 가까이서 이렇게 보여드리면 표현이 잘 되나 모르겠어요. 대표님 잘 보시나 모르겠어요.
물씻김이 진짜 좋죠.
쪼꼬석 아닌가요?
예, 맞습니다.
네, 쪼꼬석인데 여기 위아래에 다 좋습니다.
쪼꼬. 예.
자, 3만 출발해서 가겠습니다.
진짜 고가돌 또 가져와야 돼요?
아, 우리 노노 대표님 5만 나오시네요.
자요.
자, 천천히 갈게요. 6만 가보겠습니다. 고가도 가져오세요. 놔두고.
고가돌 책임질 수 있어요?
아니, 대표님들한테 보여드릴 수 있는 또 기회가 있잖아요. 네, 늦은 시간까지 함께하고 계시는데 또 오늘 토요일 저녁 아니겠습니까? 윤석준 대표님 어서오세요. 네. 자, 6만 가보겠습니다. 우리 윤석준 대표님도 예, 전략이 좋으세요. 예, 3만 나는 안 한다. 5만부터 시작하자. 예, 그런 말씀이죠. 그럼 다른 분들이 안 나오시거든요. 자, 6만 가보면서 우리 윤석준 대표님 또 한 점 가져가셔야죠. 카운트 하겠습니다.
아, 그들 좋은 돌이에요.
아, 좋은 돌이에요?
예.
예, 일단 카운트를 하겠습니다.
아, 이거 가까이 근접 촬영을 해줘야 돼요.
아, 박도환 대표님 6만 나오시네요.
봐봐요, 나오잖아요.
예.
아, 이거 다
거북석입니까? 서울 고영환 대표님, 예, 거북석은 아니고요.
아신다니까.
쪼꼬석이네요.
쪼꼬.
예. 자, 7만 가보겠습니다.
자, 이 물씻기를 한번 해드려.
네, 제가 윤석중 대표님한테 한 점 드리려고 했더니 예, 박도환 대표님과 우리 나윤희 대표님께서 방해를 하시네요.
아, 봐봐요. 주름. 물씻김이 이렇게 좋잖아요.
예. 자, 7만 가면서 카운트 하겠습니다.
이 탐석 가서 이거 하나 하면요.
현재 최고가
장원이에요, 장원.
없죠. 이런 돌이 잘 네, 있긴 있겠죠. 땅속이나 파보면 있을 거예요. 자, 카운트 하겠습니다. 현재 박도환 대표님 최고가 6만이고요. 5, 4, 3. 아, 소주가 세 사람 11번째. 그래도 문 선생님 잘하시네요. 아, 윤병희 대표님 감사합니다. 2, 1. 네, 이 작품은 아, 이혜원 대표님 낙찰 전에 7만 나오시네요. 아하, 이 작품까지 나왔는데요. 자, 8만 가보겠습니다. 아, 이게 쪼꼬석인데 수마가 이렇게 잘 됐어요. 이거 뒤도 좋습니다, 여러분. 뒤에 여기 주름 변화 보이시죠?
뒤에도 똑같이. 예. 물을 쳐서 색감을 보여줘야 돼요.
예. 색감을 보여드리면, 예.
수반돌은.
지금 나윤 대표님 안절부절 못하고 계세요, 지금.
수반돌이기 때문에.
자기 돌이 자꾸 나가니까 이리 갔다 저리 갔다. 예. 그래도 어쩔 수 없습니다. 자, 8만 가보면서, 자, 이혜원 대표님 최고가 7만이고요. 카운트 하겠습니다. 5,
4. 쪼꼬석이에요. 쪼꼬석인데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그것도 수반에도
예. 쪼꼬석이에요, 여러분. 예, 수마 상태 좋고요. 마찬가지로 이렇게 연출해도 될 것 같고요. 예, 변화가 이렇게 좋아요. 예, 주름도 좋지만 변화 좋습니다. 자, 말이 길게 안 하겠습니다. 여러분, 이 작품 시작 5만부터 시작합니다. 남한강 쪼꼬석 아주 물씻김 좋고요. 수마가 잘 됐어요. 자, 5만부터 시작해서 가보겠습니다. 5만 계신가요? 사이즈 안내해 드릴게요. 근데 이 작품은 그 영상에 잘 표현이 되나 모르겠어요. 자, 장이 23이고요. 고가 8, 9 정도 나오네요. 폭이 좋네요. 폭이 13, 14 정도 돼요. 주름이 우리 뭐 라면, 예, 라면의 어떤 그 면발처럼 뽀글뽀글 돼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예. 수반에 놓고 보시면 된답니다. 자, 5만 출발해 보겠습니다. 5만 계신가요? 자, 석단 대표님 6만 나오시고요. 네, 6만 감사합니다. 자, 6만, 7만, 8만 가보겠습니다. 네, 좋아요. 아주 좋습니다. 네. 쪼꼬석 이런 작품 만나기 쉽지 않죠. 네, 지금 수반석이고요. 좌대는 없습니다. 자, 6만 나오시고요. 7만, 8만 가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지금 나영이 대표님 내지 말라고 옆에서 손사래를 쳤는데 제가 억지로 냈어요. 예. 아, 석단 대표님, 아, 7만 나오시고요. 8만 가보겠습니다. 아, 약초마을 대표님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네, YJ 수석경매 TV에 오신 거를 환영합니다. 자, 현재 최고가 석단 대표님 7만 나오시고요. 8만 가보겠습니다. 아, 오늘 <laughs> 나영이 대표님 어쩌려고 지금 쪼꼬석들을 제 앞에 갖다 놓으면 저는 어쩔 수 없어요. 다 올려버립니다. 예. 지금 앞에 옆에다 몇 점 갖다 놓으셨는데 지금 다 널나가게 생겼어요. 자, 현재 최고가 석단 대표님 7만 나오시고요. 8만 가보겠습니다. 석단 대표님, 제가 호가 2만원씩 안 하고 만원씩 하는 거는 느낌 오셨어야죠. 빨리 8만 하세요. 예. 세 번 연달아 누가 안 치고 들어오고 세 번 연달아 찍으시면 바로 그 마지막 그 세 번 찍으신 가격에 가는 거 아시죠? 예. 자, 8만 가보겠습니다. 우리 석담 대표님 어제인가요? 오늘 통화했나요? 예. 목소리도 정말 좋으시고. 예. 아, 8만 낙찰 갑니다. <laughs> 카운터 없이 낙찰 가요. 좀 좋은 작품들 예, 좀 보여드리려고 예, 많이 그렇게 합니다.
자, 물 한번 쳐주세요.
야, 이 지고 쪼꼬석입니다, 여러분. 근데 여기에 이렇게
자, 이것은 카메라로 한번 제가 잡아볼게요.
페임이 예, 다 있고요. 예, 바닥이 예, 지바닥이 더 좋아요. 자, 이쁘다. 아유, 우리 사랑의 대표님 이쁜가요? 예, 그 표현이 맞죠?
금수강산이죠, 금수강산.
예, 금강산.
그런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작품의 포인트는 이 하나하나 살아있는 이 봉들이죠. 예. 그래도 여러분들한테 이제 또 보여드렸으니까 보여만 드리면 안 되잖아요. 예. 그러면 뭐가 된다? 약 올리는 격이 되잖아요. 그래서 예.
이 돌의 특징은 그 골과 골 사이가 깊어요.
골과 골 사이가 깊습니다. 여기 한번 보여주세요. 이 골 여기 한번 보여주십시오.
아, 보였는데? 예.
예. 골이 깊습니다.
이제 손으로 넣어야지, 손으로.
<laughs> 자, 이 작품, 예, 콜가 받아서 여러분들한테, 예.
<laughs> 자, 손으로 한번 넣어드리겠습니다. 손이 이게 훅 들어갑니다.
아, 지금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콜가를 한번 받아보겠습니다.
아, 이게 중요한 거예요. 골이, 아니, 그게 중요한 거 아니에요.
예.
예, 그것은 하나도 안 중요해요, 골가는.
콜가가 중요합니다.
아니.
여러분들한테는. 예.
이 돌에 얼마나 좋은가를 알려드려야지.
예. 예. 콜가를 알려드리고, 예.
콜카는, 아니, 콜카는 중요치 않아요.
예.
그냥 돌만 좋은 거 구경하시면 되지.
예.
이 늦은 시간에는. 그러잖아요. 자, 밑자리가 아주 A급. 좋습니다.
아, 우리 사랑이 대표님 이쁘다고. 자, 일단 콜가를 그래도 받아보겠습니다.
아니, 콜카 하지 말라. 지금 내가 돌 자랑하려고 갖고 왔잖아.
<laughs> 자랑하려고 하는데 안 판대요, 여러분.
자꾸.
예.
보시라고 이제 이런 돌도 여기 있다.
지곡조커가 멋있긴 멋있어요.
예.
예. 예. 12,000봉, 금강산의 12,000봉을, 예, 표현한 작품이죠.
제가 수반에 놓고 보는 돌이에요.
예. 그래서 지금 라이크가 이쯤 되면 더 올라와야 되는데 지곡조커를 보여드렸는데, 예.
멋지죠? 자, 돌.
아, 이 작품은 여러분들 늦은 시간까지 함께 하셔서, 예, 좀 어우, 밑자리가 자연이네.
자, 밑자리 한번 보세요. 밑자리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야, 예.
좋네요.
자연 주차.
예.
그 다음에 위에 부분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고래다 딸기 김영서 대표님.
자,
아유, 네, 유명한 것도. 예. 여기가 이렇게 뚫려있는 투구가 돼 있는 데도 있고 물이 고이는 데도 있네요.
예. 골이 하도 깊다 보니까, 예.
예, 골이 깊다 보니까. 예. 이 시간 되면 나이 대표님은 이제 좀,
따화석입니다. 색채색이 아주 화려해가지고 황금색으로 참 좋더라고요.
아, 우리 배성호 대표님. 네. 근데 따화석 치고는 굉장히 크게 나왔고요.
예. 예.
예, 칼라 보십시오.
칼라가 화려하죠.
예, 황금 칼라.
이게 이 돌의 특징은요, 위에는 황금색이고,
예. 아, 이 따화석의 특유의 그 나무들이, 예, 잘 나와 있습니다.
예, 노란 황금색으로, 예, 노란 황금색이 잘 나와 있고, 뒤집으면, 자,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 붉은색이 연출돼요. 이쪽에.
수반에다 그냥 연출해도 좋겠네요.
아, 예, 그럼요.
근데 자대는 따로 있습니다.
자대 따로 있어요.
중국에서 자대가 왔어요.
물 한번 쳐주죠.
와, 물도 고이네요.
예.
와,
물 한번 싹 쳐드리고, 물도 보이죠?
이게 중국, 예, 따화석.
아이고, 빛이 반사돼서 그러나? 한번 닦아 따와서.
예.
이게 가공석인가요?
아, 이게 그렇죠. 중국에서는 이걸
네.
예?
<laughs> 윤병태 네.
왜요?
10만 하셨어, 10만.
아,
네. 자, 붉은 칼라가 아주 돋보이는, 예, 밑면은 또 그렇습니다.
그렇죠. 중국돌이에요.
예, 중국돌입니다.
자, 여기까지 한번 또 보여드리고.
자, 요거까지 보여드리고.
I wanna take you to a place not very far from here.